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유명한 다이소 화장품들로 화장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다이소에 가서 화장품을 정말 싹쓸이를 했습니다. 와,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많이 샀어. 무려 81,200원. 200원은 봉투값이고 81,000원어치를 구입을 했습니다. 너무 많이 샀다 진짜. 이게 다 몇 개야? 21개나 구입을 했는데요. 21개인데 8만원이면 진짜 싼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게 생각하니까 또 싸네. 자, 그래서 오늘은 다이소 화장품을 언박싱을 하면서 동시에 리뷰를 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추천해드릴 만한 꿀 제품들도 정말 많으니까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자, 이제 메이크업을 시작할 건데 첫 번째 단계는 이 입큰 퍼스널 톤업 프라이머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3,000원이에요. 이게 세 가지 컬러가 있었는데 저는 좀 톤업이 되는 핑크색 컬러를 구입을 했고요. 이렇게 살짝 핑크톤이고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량만 발라줄게요. 어때요 여러분? 워낙 소량 발라서 얼만큼 톤업 됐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느끼기에는 발림성 괜찮고 막 엄청 두껍거나 그러지 않고 쓸만한데요? 프라이머 역할만 잘 해준다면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쿠션을 두 개를 샀는데요. 얘는 태그 제품인데 하나는 벨벳 커버 쿠션, 하나는 듀이 스킨 쿠션입니다. 둘 다 1호 페일 라이트 컬러고요. 다 궁금하실 테니까 반반 발라보도록 할게요. 먼저 벨벳부터 발라볼게요. 얘는 5,000원이고요. 대박인 게, 와, 제가 이거 보고 샀잖아요. 투쿨포스쿨. 투쿨포스쿨 겁니다, 여러분. 쉐딩으로 워낙 유명하잖아요. 그래도 이런 큰 회사는 두루두루 잘 만들지 않을까 해서 사봤는데 너무 궁금해요. 일단 케이스는 이렇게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생겼고 왕따시만한 거울 하나 있고요. 퍼프가 이렇게 고퀄이라고? 이렇게 물방울 모양으로 쿠션감도 되게 괜찮아요. 이렇게 생겼고, 오, 너무 많이 발랐다. <laughs> 근데 괜찮은데? 어머 어머 어머, 대박인데? 한 번만 찍어서 양 조절하면 될 것 같아요. 코 옆부분은 살짝 뭉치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아요. 여기가 한 곳, 안 한 곳. 이건 벨벳 쿠션입니다. 괜찮죠 여러분? 웬만하면 이거 페일 라이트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한 23호인데 좀 밝게 쓰는 편이어서 21호를 쓰는데 저한테도 딱 예쁘게 밝아지는 그런 컬러예요. 이제 촉촉이 발라볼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5,000원이고 똑같이 생겼습니다. 얘는 더 좋을 것 같아. 제가 촉촉한 쿠션 좋아하잖아요. 확실히 아까 걔보다 물기가 느껴지죠?
촉촉한 느낌이 들어요. 확실히 촉촉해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확실히 glow한 느낌이 좀 들고 컬러는 똑같아요. matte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벨벳 쿠션 사용하면 될 것 같고 좀 촉촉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dewy 쿠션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뭔가 모공 커버나 잡티 커버는 벨벳 쿠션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이 촉촉이는 코 옆에 끼임이 확실히 덜 합니다. 그래서 얘가 좀 더 얇게 발리는 느낌? 대박. 너무 신기하다. 투쿨포스쿨 쿠션 잘 만드네. <laughs> 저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여러분. 대박! 너무 좋다. 이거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강추해요. 이거 왜 안 사? 5,000원밖에 안 하는데? 진짜 강추드립니다, 여러분. 어? 그러고 보니까 입큰 베이스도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뭉치거나 이런 거 없이 베이스의 역할을 어느 정도 잘 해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눈썹은 태그 슬림 브로우 펜슬 1호 dark brown 컬러를 구입을 했고요. 얘는 3,000원. 짜잔! 와, 진짜 가느다랗다. 아니 근데 저는 기대도 안 했는데 브러쉬가 있어요. 스크류 브러쉬. 너무 좋다. 이걸 한번 빗어주고 좀 조금해서 한 번에 팍 빗어지지 않고 여러 번. 근데 이게 섬세한 빗질이 돼서 또 장점일 것 같기도 하고 컬러도 여러 가지 있었는데 저는 dark brown을 골랐는데 이렇게 삼각으로 커팅이 되어 있습니다. 가늘어요. 오! 일단 발림성은 진짜 좋아요. 다만 너무 얇아서 한 번에 띡 그어질 수 있다는 점? 좀 이렇게 눕혀서 그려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얘는 근데 차라리 섀도우로 한번 하고 좀 섬세한 터치할 때 쓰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색깔은 마음에 듭니다. 좀 눈썹을 더 예쁘게 그려주고 싶어서 shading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태그 듀얼 멀티 쉐딩 2호 모노쿨이라는 제품이고요. 얘도 역시 투쿨포스쿨. 투쿨포스쿨 하면 shading이잖아요. 근데 태그에서 shading을 만들었다? 이거는 당연히 저는 믿고 살 수밖에 없었다고 봅니다. 자, 일단 가격은 5,000원이고요. 케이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열어보면 짜잔, 이런 컬러예요. 응? 괜찮네. 손등에도 발색을 좀 보여드려야겠다. 이런 느낌이에요. 오, 좋은데? 어? 눈썹 그리기 오히려 좋은데? 와, 이거 강추드릴게요, 여러분. 어머어머, 이거 너무 괜찮다. 자, 이렇게 그렸고, 자, 이거 꺼낸 김에 한번 shading을 해볼게요. shading은 저 원래 가지고 있는 투쿨포스쿨 브러쉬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은데? 대박! 여러분, 이건 진짜 쟁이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요게 살짝 회색이에요. 근데 회색 shading이 코 shading하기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요거를 사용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 좋다. 좋아요. 좋아, 좋아. 완전 강추요. 보이세요? 자, 원래는 눈썹을 <laughs> 그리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쉐딩까지 했고, 제가 이번에 그걸 샀어요, 여러분. 브로우 마스카라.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태그 제품이고 에어 픽싱 브로우 카라 1호 다크 브라운을 구입했습니다. 요거 5,000원이고 눈썹 브로우가 있으면 좋은데 없어도 큰일 나지 않는 그런 <laughs> 제품이라서 좀 잘 안 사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다이소에 있길래 한번 사봤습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귀엽죠? 얘도 브러쉬가 왠지 가느다랄 것 같은데 <laughs> 진짜 귀엽다. 어머, 무슨 그거 같아. 못, 스크류 같아. 너무 귀엽죠? 얘로 한번 발라볼게요. 오, 작으니까 저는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이 헤드가 길지 않고 짧잖아요. 짧아서 더 컨트롤이 잘 되는 느낌이에요. 괜찮은데? 저 이거 추천할게요. 태그 제품이 되게 좋다. 어머, 여러분 보이세요? 얘랑 얘랑? 얘가 딱 정돈이 됐죠? 제 머리 컬러랑도 잘 맞는 것 같고. 어머, 얘 완전 괜찮은데? 태그가 되게 잘 만드네. <laughs> 투쿨포스쿨보다 더 잘 만드는 것 같은데? 메이크업의 완성도가 올라가는 느낌? 너무 괜찮아요, 여러분. 이거 진짜 강추드릴게요. 어머, 태그 대박이다. 자, 여기까지 했고 <laughs> 나 지금 감탄하느라 진도가 안 나가네. 자, 이제 눈화장을 좀 해줄 건데요. 눈화장은 드디어 다른 회사의 제품입니다. 트윙클팝 레이어링 무드 팔레트 2호 피치 블렌딩입니다. 얘는 어디 거냐면 짜잔! 클리오 거예요, 여러분. 제가 그래서 이걸 또 보자마자 클리오는 색조를 되게 잘하잖아요. 아, 얘 무조건 괜찮을 거다 라는 확신이 들어서 구입을 했습니다. 얘는 가격이 5,000원이에요. 5,000원으로 4구 팔레트거든요? 얼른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아니, 5,000원으로 4구 팔레트를 살 수 있으면 진짜 대박이지. 짜잔! 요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색깔 진짜 예쁘죠? 어머, 나 잘 고른 것 같아. 어머, 요렇게 약간 핑크, 살구, 그리고 오렌지 펄, 브라운까지 들어있어요. 대박이지 않아요, 여러분? 대박이야. 이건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얘로 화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컬러 한번 사용해볼게요. 와, 예뻐. 예쁘다. 어머, 어머. 오늘 어머어머만 하다가 끝나겠네. 아, 이거 예쁘다. 여러분 예뻐요. 봄 웜톤 분들이랑 미지근 톤 분들이 진짜 좋아할 만한 컬러예요. 살짝 피치 피치한 느낌? 얘로 눈꼬리를 좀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발색 나쁘지 않아요. 그냥 여행 가고 이럴 때 비싼 팔레트 들고 가면 깨지고 이러니까 부담스럽잖아요. 저 이런 거 하나씩 들고 다녀도 너무 좋을 것 같아. 이게 색깔이 또 이상하면 모르겠는데 색깔이 또 괜찮잖아요. 그럼 이런 거 들고 다닐 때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좋다. 그리고 글리터 한번 써볼게요. 얘 궁금하니까. 오, 예뻐요. 저 펄 안 좋아하는데 얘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막 발색이 엄청 잘 되진 않는 것 같아요. 약간 입자가 잘 안 붙는 느낌? 이게 좀 바르는 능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손으로 바르면 잘 발라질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얘도 궁금하시려나? 얘 한번 써볼게요. 얘는 좀 저한테는 밝은데 애교살 한번 해볼게요. 살짝 은은한 핑크입니다. 얘도 추천드릴게요. 클리오 잘하네. 아이라인을 제가 살짝 그렸는데 요거 사용해서 다시 한번 그려줄게요. 얘는 마찬가지로 태그 슬림핏 아이라이너 2호 다크 브라운입니다. 3,000원이고요. 점막을 채우면 될 것 같아요. 헉, <laughs> 귀여워. 얘도 이렇게 되게 가늘어요. 아, 리퀴드가 아니었네? 오, 얘 펜슬이구나. 좀 보여드리면. 오, 이렇게 하면 너무 무섭지 않아요, 여러분? 괜찮아요? 요렇게. 괜찮죠, 발림성. 가늘어서 컨트롤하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연장해서 눈꼬리도 한번 그려줘 보겠습니다. 눈꼬리 그리긴 진짜 좋다. 자, 이렇게 그렸습니다. 얘는 개인적으로 저는 잘 쓰는 타입은 아니어서 리퀴드였으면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근데 뭐 나쁘진 않은데 이런 타입 잘 쓰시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마스카라를 할 건데 일단 속눈썹 올려볼게요. 속눈썹은 뷰러가 다이소에 있긴 했는데 깜빡하고 못 샀어요. 그래서 집에 있는 뷰러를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속눈썹을 올렸고 마스카라는 짜잔! 트윙클팝 사이즈 업 마스카라 4호 브라운 볼륨 래쉬입니다. 요거는 아까 소개해드렸던 클리오 거. 가격은 5,000원이에요. 아, 귀여워. 이렇게 귀여운 패키지에 담겨져 있고, 응? 얘는 솔이 되게 괜찮다. 일반 솔 사이즈예요. 와, 솔이 되게 크다. 생각보다 얇게 잘 발리는데? 헉, 어머, 덧발라도 뭉치지가 않아서 좋아요. 어머, 괜찮다. 이거 안 한 거, 한 거. 대박! 좋은데? 여러분 이거 추천드릴게요. 너무 좋은데? 이제 애교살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워낙 다이소에서 유명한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더봄 애교살 트윈 펜슬 그림자입니다. 자, 요거는 최초 2,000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생겼고 더봄이라고 써있습니다.
얘는 엄청 가느다랗지는 않아요. 어느 정도 좀 두께감이 있어서 바르기 편할 것 같습니다. 눈 밑. 얘 좋다. 제가 기존에 바르던 건 너무 진해서 저같이 화장을 잘 못하는 사람들한테는 너무 띡띡 그려지더라고요. 근데 얘는 색깔이 약간 물탄 브라운 같아요. 수채화 느낌? 그래서 되게 잘 발라줍니다. 그리고 애교살도 좀 그려볼게요. 오, 너무 괜찮다. 어머, 장난 아닌데? 이거 진짜 대박이다, 여러분. 유명한 이유가 있네요. 와, 원래 이렇게 바르면 엄청 그린 티가 나야 되는데 얘는 살짝 그림자 느낌이에요. 발색 보여드리면 요런 느낌. 되게 수채화 느낌이죠? 요런 느낌. 좋습니다. 얘 너무 좋네요. 강추 강추. 얘랑 이제 세트가 있는데 바로 요 더봄 애교살 트윈 펜슬 베이지입니다. 이렇게 생겼고 얘도 아까 그거랑 비슷한 두께감이에요. 와! 오, 요런 느낌이구나. 보이세요, 여러분? 살짝 밝혀진 거 보이세요? 어머, 어머, 어머. 요런 느낌이에요. 눈이 만들어졌어. 대박. 애교살 하나 더 있어요, 여러분. 얘는 트윙클팝 스파클링 아이스틱 7호 발레 핑크입니다. 얘는 5,000원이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얘도 좀 두꺼운 두께감이고 요런 느낌이에요. 오, 발림성 좋습니다. 요런 느낌. 조금 더 오동통해진 느낌이죠. 오, 얘 이쁘다. 저는 그러면 요렇게 추천할게요. 얘랑 얘랑 바르면 찰떡일 것 같아요. 요런 느낌. 예쁘죠? 좋다. 이거 진짜 추천. 저 이거 잘 산 것 같아요. 저 이거 필요했어요. 지금 화장하면서 요런 데를 막 만져가지고 조금 찍혔잖아요. 요런 데를 컨실러를 한번 해주면서 환하게 밝혀줄 건데 제가 사실 요걸 샀어요. 얘는 파운데이션인데 드롭비 컬러즈 커버픽 파운데이션 1호 클리어 베이지입니다. 이미 쿠션을 발랐기 때문에 얘는 다음에 보여드리고 이 드롭비에서 또 나온 컨실러가 있어요. 짜잔! 드롭비 컬러즈 커버픽 컨실러 1호 클리어 베이지입니다. 얘는 무려 어디 거냐면 더샘 써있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 더샘 컨실러 미친 거 아시죠? 저 그래서 얘도 더샘이라고 써있는 거 보자마자 아, 얘 무조건 믿고 사야 된다 <laughs> 해서 구입을 했잖아요. 요거는 3,000원이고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솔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괜찮을 것 같은데? 얘를 요런데 밑에다가 살짝만 요런데 요런데 요렇게. 원래 제가 쓰던 퍼프로 보여드릴게요. 오! 보이세요? 살짝 밝혀진 거 보이시죠? 요렇게. 어때요? 오! 너무 좋다. 저 이거 추천할게요. 여러분. 추천합니다. <laughs> 다 추천해. 근데 솔직히 가격이 너무 괜찮잖아요. 자, 이제 마무리를 좀 해줄 건데 짜잔! 얘는 입큰 퍼스널 톤 코렉팅 파운더 라벤더 컬러입니다. 파우더인데 퍼스널 컬러에 맞게 골라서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누런 피부라서 보라색을 선택을 했습니다. 요거는 저는 가루 파우더를 선택했는데 파우더 팩트가 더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파우더 팩트 좋아하시면 팩트로 구입을 하시고 저는 가루 파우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장난감같이 너무 귀엽게 생겼습니다. 퍼프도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부드럽고 통통합니다. 요런데 좀 광나는 데 있죠? 요런 데를 살짝살짝 눌러줄게요. 많이 할 필요 없이 요런 데 살짝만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살짝 두꺼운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얘는 브러쉬로 바르면 훨씬 괜찮을 것 같긴 해요. 근데 뭔가 보랏빛이 크게 난다거나 그런 건 없고 살짝 보랏빛이 돌게끔 해주는 것 같기는 합니다. 자, 이렇게 거의 다 했습니다. 이제 블러셔를 해볼 건데 블러셔는 저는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이것도 태그 제품이고요. 무드 블러쉬 빔, 얘가 1호 베어 코랄 제품이고 얘가 2호 페어 모브 컬러입니다. 어떤 거 쓸까? 얘도 반반씩 보여드릴게요. 가격은 5,000원입니다. 1호 컬러가 약간 웜 톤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쿨 톤 화장도 굉장히 좋아해서 <laughs> 둘 다 샀습니다. 5,000원이면 둘 다 살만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반짝이까지 있어요. 얘는 어떤 용도로 사용하는 거냐면 빔이래요, 빔. 약간 반짝반짝하고 싶은 곳에 사용을 하는 건가 봐요. 브러쉬는 원래 있는 거 사용을 할게요.
헉! 예쁘다. <laughs> 미쳤다. 헉, 이거 완전 그거다. 뮤트 컬러? 와, 제가 진짜 좋아하는 컬러예요. 헉, 그 너무 오렌지도 아니고 너무 코랄도 아닌 살짝 톤 다운된 너무 분위기 있는 컬러. 헉, 얘 너무 예쁘다. 미친 것 같은데? 헉, 여러분 이거 진짜 강추할게요. 너무 예뻐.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어떡해. 아, 여기 발라버렸어. 여기 딴 거 바를 건데 어떡해. 너무 예뻐가지고 발라버렸어. 어머 어머. 대박이에요 여러분. 와, 발색 은은하고요. 컬러 미쳤고요. 아, 이거 사야 돼요 여러분. 헉, 저 이거 진짜 잘 쓸 것 같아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컬러입니다. 고급져. 어머, 이거 5,000원짜리 같지가 않아요 여러분. 이쪽은 제가 저도 모르게 <laughs> 발라버려가지고 다시 좀 커버를 해줄게요. 짜잔! 요렇게 생겼습니다. 헉, 얘도 진짜 예쁜 쿨 톤 핑크다. 그쵸? 어머, 너무 예뻐. 헉, 너무 예쁜데? 어머! 와! 아, 진짜 대박이다. 너무 예뻐요. 어머! 완전 뽀용하잖아? 여러분 진짜 태그 미쳤다. 당장 다이소 가서 태그 거 그냥 다 사세요 여러분. 아니, 너무 예쁜데? 근데 가끔 유튜브에서 다이소 화장품 별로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왜 별로지? 나 너무 좋은데? 여러분 미친 것 같아요. 대박 예쁘다. 어떡해. 어머, 얘도 너무 예쁜데? 얘는 약간 분위기 있는 느낌이고 얘 완전 상큼하죠? 이거 진짜 실물을 보셔야 돼요. 완전 뽀용이 미쳤잖아. 아, 나 오늘 화장 진짜 잘 됐다. 너무 예뻐! 이 빔 색깔도 둘이 약간 컬러가 다른 것 같은데 일단 얘 한번 사용해 볼게요. 얘는 손으로 한번 써볼게요. 거의 티가 안 나요, 여러분. 제가 어떻게 쓰는지 모를 수도 있지만 거의 티가 안 나는 것 같습니다. 요런 데다가만 해볼까? 차라리? 차라리 여기다가 하니까 좀 티가 나요. 얘는 저는 거의 안 쓸 것 같은데 이 색깔이 진짜 미쳐서 이거 5,000원 주고 살만합니다, 여러분. 미쳤습니다. 와, 여기까지 했고요. 나 지금 흥분했어. 너무 마음에 들어. 어떡해, 나 너무 잘 산 것 같아.
너무 예쁘잖아. 와, 얘 진짜 대박이고요. 얘도 진짜 대박이에요. 너무 예쁘다. 저 이제 립을 발라볼 건데 립은 일단 트윙클팝 오버 립 펜슬 2호 warm salmon 컬러로 옹졸하다는 게 너무 웃겨. 옹졸한 얇은 입술을 도톰하게 커버해주는 립 펜슬. 자, 짜잔! 이렇게 생겼습니다. 트윙클팝은 되게 패키지가 장난감같이 귀엽네요. 이렇게 생겼고 막 두께감이 엄청 심하게 얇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발라볼게요. 컬러는 예뻐요. 근데 발림성이 엄청 부드러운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살짝 뭉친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조금 드네요. 립 펜슬 한번 사용해보고 싶은데 비싼 돈 주고 사고 싶지는 않다 하시는 분들 경험해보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어퓨 겁니다. 어퓨 더 퓨어 캔디 워터 치크 3호 비몽자몽입니다. 얘는 3,000원이고요. 어퓨 거는 처음 써보는데 너무 궁금해요. 얘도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헉, 요렇게 귀엽게 튜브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오! 신기해! 어머, 와, 되게 미끄덩미끄덩하다. 얘는 어떻게 바르는 거지? 그냥 바르면 되나? 아, 얘 치크네! 립이 아니라. 이제 알았어. <laughs> 치크예요, 여러분. 대박. 오, 요즘 이렇게 글로우 치크가 되게 유행이잖아요. 자, 요만큼만 발라볼게요. 어머, 너무 많이 발랐나? 너무 많이 발랐나 보다. 이렇게 많이 바르는 거 아닌가 봐요, 여러분. 오! 제가 지금 좀 많이 발라서 그런데 예뻐요. 예쁘고 조금만 발라줬으면 좋았겠다. 이런 느낌이에요. 엄청 막 그렇게 글로우한 느낌은 안 드는데 제가 사용법을 잘 모르는 것 같기도 하고 저는 태그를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짜 립은 여기 있었습니다. 짜잔! 그 유명한 손앤박 아티 워터 블러 틴트 1호 피치썸입니다. 얘는 3,000원이고요. 와, 패키지가 진짜 고급스러워요. 손앤박이 요즘 난리더라고요. 너무너무 예쁘다. 되게 조약돌 같은 느낌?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오, 요런 느낌입니다. 예쁘겠는데? 와, 예쁜데?
예뻐요, 색깔. 약간 바르자마자 좀 밀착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엄청 글로우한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이런 느낌? 와, 진짜 쨍하다. 립 펜슬로 좀 퍼트려줄게요. 이런 식으로 좀 블렌딩이 필요할 것 같고 예쁘다. 예쁘다. 자, 이제 입술까지 발라줬고 제가 이제 오늘 안 쓴 게 아까 그 파운데이션이랑 이 드롭비 컬러즈 커버픽 컨실러 펜슬 1호 클리어 베이지를 안 써줬습니다. 이 두 가지 빼고 오늘 다 쓴 건데 얘는 다음에 제가 목 메이크업을 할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이렇게 약간 목주름이 있는 편인데 이걸 어떻게 커버하는지 저만의 꿀팁이 있는데 다음에 제가 이 제품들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어요, 여러분? 오늘 저의 메이크업 진짜 대박이죠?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지? 아, 저 너무 기분이 좋고 진짜 강추드리고 싶은데 오늘 사용한 것 중에서 진짜 꼭 사셨으면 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일단 저는 태그 쿠션 완전 강추드릴게요. 이거는 두 가지 타입 모두 좋아요. 글로우한 거, 매트한 거 둘 다 좋아서 완전 추천드리고 쉐딩 완전 추천드립니다. 이거 저 2호만 샀는데 1호도 살 거예요. 이거 완전 추천드리고 눈썹 마스카라 완전 추천드립니다. 요거 태그 브로우카라 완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더샘 컨실러 완전 추천드리고 요 태그 블러셔 2종 완전 추천드립니다. 진짜 완전. 요 트윙클팝 아이섀도우 팔레트 요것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요 손앤박 립 제품도 추천할게요. 이거 계속 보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까는 조금 너무 쨍하지 않나 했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밀착이 되면서 되게 예쁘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거 추천드릴게요. 마스카라, 트윙클팝 마스카라도 추천하겠습니다. 제 눈 좀 보세요. 이것도 추천드릴게요. 나 너무 잘 샀다. 그리고 요 트윙클팝 애교살 아이스틱 요것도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애교살 라이너 더봄 거 요것도 추천합니다. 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입큰 파우더. 얘도 파우더 필요하시면 한번 고려해 보실 만합니다. 요 정도? 요 정도입니다. 자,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덕분에 여러분들에게 이거 리뷰하려고 사실 산 건데 좋은 화장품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고 <laughs> 제가 또 저렴한데 좋은 제품들 찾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아주 지금 저도 욕구가 충족이 됐습니다. 너무 마음에 든다. 어떡해. 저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지우개가 아까워요.
자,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